안녕하세요. 꼬부기를 키우고 있는 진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부 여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가끔씩 이 미니 외부 여과기를 구입하시고서 이거를 메인으로 쓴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미니 외부 여과기는 서브용 여과기지 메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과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안에 들어가야 되는 여과재의 용적량인데요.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기 차이가 상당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여과재 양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 모델부터 말씀드리면 이쪽 모델이 필그린 CF-30 모델이고요. 요게 QQ 천이백 외부 여과기, 그리고 요게 시루바 삼공삼 미니 외부 여과기입니다. 가격대로 보시면 요게 인터넷에서 한 오만 원, 한 팔만 원, 한 구만 원 정도 됩니다. 사실상 가격 차이가 일, 이만 원 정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 멀리서 크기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들어가는 여과재 용적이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일단 안에 까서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여과재가 들어가는 용적의 차이입니다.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과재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에 여과재를 채워서 사용하는 용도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만해요. 미니 외부 여과기는 요만큼 들어갑니다. 한 여과재가 한 이, 일 리터 들어갈까 말까요? 거북항에서는 여과재가 최소 오 리터 이상이 들어가야 박테리아를 발생해서 물의 질산염을 분해시키고 그래서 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과재 용적이 무조건 오 리터 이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미니 외부 여과기는 뭐 일 리터? 많이 들어가봤자 한 이 리터? 이 리터도 안 들어갈 텐데 이걸 메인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오만 원이면 한 일, 이만 원 더 주시고 여과재를 넣을 수 있는 외부 여과기를 넣으시는 게 훨씬 좋아요. 다만 미니 외부의 장점은 수조가 작을 경우에 이렇게 걸이식으로 이렇게 수조에다 걸어서 사용을 한다는 게 장점인데, 사실 이건 열대어항에서 쓰는 거지 거북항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아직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어서 여과재를 한번 채워서 한번 양을 직접 비교해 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CF-30에 들어가는 이 한 통, 요거 하나에 들어가는 여과재 양이 시루바 삼공삼 미니 외부 여과기에 들어가는 용적량보다 많을 것 같거든요. 자, CF-30 외부 여과기에 요렇게 한 통에 요 정도 들어가고요. 요렇게 총 세 통이 들어갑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CF-30 한 통에 요 정도 들어가는 거를 시루바 미니 삼공삼 외부 여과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두 통을 다 채웠는데 요거의 반 정도도 못 뺐어요. 그러니까 이거 세 개랑 요렇게랑 비교해보시면 미니 외부 여과기가 얼마나 가성비가 낮은지 알 수 있죠. 뭐 가격도 뭐 측면 여과기처럼 저렴한 것도 아니고 가격도 비싸요. 오만 원 정도면. 외부 여과기에 최소 오 리터 이상의 여과재는 들어가야지 생물학적 여과 기능이 받쳐줄 수 있기 때문에 요 미니 외부 여과기 쓰시는 분들은 절대 메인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출수량에서도 상당한 차이가 나는데요. 지금 꽂은 게 씨에프 삼십인데 출수량이 파워가 상당합니다. 물살 흐르는 거 보이시죠? 반면에 이 시루바 삼공삼 같은 경우는 출수량이 그냥 고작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CF-30 같은 메인 여과기가 주축이 되고 시루바 삼공삼 미니 외부 여과기가 보조가 되는 방식이 돼야지 저 여과기가 주력 여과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니 외부 여과기가 메인이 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